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어, 이제 내일하고 모레면 구월달도 문을 닫는 것 같습니다. 월말 구간이니까 또 연휴 앞이니까 무리한 매매는 자제 좀 하시고 차분하게 넘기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지수는 좋지 않았습니다. 코스닥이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로 빠지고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빠졌죠. 음, 글로벌 지수도 내일 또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일단 코스피가 이천오백 선이 깨졌다는 것은 여러모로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요즘 증시의 거래대금이 엄청 줄었죠. 음, 수급이 그만큼 이제 없다는 뜻입니다. 어, 연휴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절대 무리한 욕심은 내지 마십시오. 자, 음, 내일 공부할 또 승부주 십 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요즘에는 정말 종목을 도출시키기가 참 어려울, 어렵습니다. 음, 사실 매일매일 뭐 열 종목에서 열 너댓 종목을 매일매일 도출시키고 그에 따른 전략이나 어떤 키포인트를 찾아내서 말씀을 드린다는 게 참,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입장을 바꿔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그런 일을 한다고 생각한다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시겠죠. 그래서 더구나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을 때는 참 종목을 도출하기가 좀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어, 하루 앞을 내다보고 하는, 어, 종목을 도출을 시키는 것이라 항시 변수가 많기 때문에, 어, 그런 점을 인지를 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잘 체크하시면서 해야 된다는 것, 그 점은 꼭 잊지 않습니다. 자, 내일 승부주 공부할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공부할 것은 이렇게, 어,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드림 씨아이에스부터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이렇게, 어, 이벤트 관련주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드림 씨아이에스는 내일, 어, 지금 거래 정지가 되어 있습니다. 삼백 퍼센트 무정 결정이 났죠. 그래서 아마 내일 어느 정도 관심을 받을 것 같은데 너무 무리하게는 하지 마십시오. 연휴 앞이니까.
음, 그리고 큐라티스는 시간에서는 별로 어, 관심은 안 받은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백이십억 삼자 배정에 어, 사십억 십이면 음, 조금은 한번 봐주시긴 봐주세요. 반응이 오면 한번 본다라는 전략을 해주시고, 제주항공도 보면 어, 사백억 규모거든요. 삼자 배정. 물론 어, 타법인 어, 정권 취득 때문에 이제 하는 거라고 하지만 일단 시장에서는 사 퍼센트 정도를 올려놓았어요. 요즘 많이 떨어졌죠. 음, 그래서 이것도 관심권에 두시고, 이벤트가 열리는 종목들은 관심권에 두시고, 조금이라도 어, 좀 받아주면은 같이 관심을 가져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잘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동신건설, 서원, 뭐 여기에는 그냥 정치 테마주의 대표적인 뭐 사람들 어, 종목 두 종목 어, 적어 놓았어요. 정치 테마주는 아직은 뭐 이렇게 손을 댈 만한 건 아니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내일 뭐 결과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파동은 일어나리라 봐요. 그리고 어, 통계적으로 어, 명절을 놔두고 명절 앞에 같은 경우에는 정치 관련주들이 어떤 종목이든 간에 관심을 받기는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통계적 수치로 보면. 그래서 어, 내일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서원 같은 동신건설은 관심 봐주시고, 뭐 노을 같은 것도 붙여 놓아도 좋겠죠. 뭐 하여튼 요즘에 뜨고 있는 정치 관련 좀 붙여놓고 한번 흐름을 한번 보자라는 의미예요. 동신건설은 뭐 오늘 또 오히려, 오히려 올랐죠. 그죠? 올라가지고 마쳤고 시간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서원은 뭐 기술적 가치로도 봐줄만 하죠. 오늘도 제법 빠당빠당하게 움직였죠. 오늘 십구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내일 어찌 되는가. 뉴스를 잘 어, 보셔야 되겠죠. 인스웨이브 시스템즈는 내일 한번 보실 텐데, 어, 조금 아쉬운 게 금액대가 지금 오만 삼천 시간에 사 퍼센트를 인정을 해준다면 오만 삼천육백 원짜리인데 금액대가 참 너무 좀 애매해요. 어, 이 종목은 금액대가 좀 낮았으면 좋을 텐데 음, 한 번 더 랠리를 한 번 더 볼 수 있는 그런 게 될 것 같은데 좀 금액대가 좀 그래요. 하지만 오늘 이제 이 시장에 많은 사람들이 이 미친 듯한 질주를 오늘 다 봤단 말이에요. 그죠? 봤기 때문에 음, 아마 내일도 관심을 어, 가질 수는 있을 텐데 아마 어, 매매하기가 조금 까다로울 거예요. 까다롭기 때문에 만약에 하실 분들은 하실 분들은 딱 정확하게 단가를 딱 잡아놓고 오만 삼천, 오만 삼천 원, 오만 사천, 오만 사천 원 딱 단가를 잡아놓고 그 지점만 딱 매매를 하고 피해 있고 돌파를 하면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봅시다. 내일. 다음은 신신제약 보겠습니다. 음, 신신제약은 오늘 종배를 넣을까 하다 좀 망설이다 안, 안 넣은 종목인데 꼬리가 좀 있었단 말이에요. 음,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까지 한 삼 퍼센트, 삼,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음, 시간에 지금 오 퍼센트를 올려놓았습니다. 아, 오 퍼센트 올렸는데, 음, 차라리 에, 이런 종목은 육천사백 원과 사 퍼센트대와 육천오백 원 육 퍼센트대 이 두 군데를 타점을 딱 잡고, 어, 돌파하면 들어가고, 밑에 하단 트랙은 육천사백을 깨고 내려오지 않습니까? 깨고 내려오면 손을 대서는 안 됩니다. 즉 깨고 내려왔다가 돌파를 하면 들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그 점을 잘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내일 한번 보시죠. 신신은. 신신이 내일 조금 흐름이 좋다면 셀바스 헬스도 같은 패턴의 종목이기 때문에 같은 패턴의 종목이기 때문에 좀 관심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그것이 아니라도 내일은 한 번쯤은 봐줘야 될 차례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저희들도 많은 가격에 진행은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 종목인데 이 정도 만원 정도 타겟을 잡고 만원 깨면 뭐 손대면 안 되겠죠. 아침 시가는 뭐 크게 차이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내일 이 종목도 같이 봐줍니다. 다음은 위더스 제약과 모비스 봅시다. 음. 자, 위더스 제약은 시간에 삼 퍼센트 빠져 있고요. 모비스는 시간에 사 퍼센트 빠져 있어요. 어. 자, 그러면 뭐 별일이 없으면 둘 다 내일은 음봉으로 맞춰야 될 종목들이란 말이죠. 그죠? 모비스도 마찬가지고, 그죠? 근데 반전이 일어날 수 있다면 가능성을 한번 추구를 해보자는 의미예요. 기술주들은 어째도 관심은 한 번씩 받거든요. 문제는 타점이 중요한데 조금 열악한 조건이 어떤 조건 열악하다? 일축 그리고 연휴 앞이라는 것이 열악한 조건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지수도 안 좋다는 것. 이 삼박자가 다 안 좋은 걸 지금 이제 안고 기술주가 일어나기에는 상당히 고충이 많아요. 하지만 에, 그러함에도 지금 시장에서는 이슈가 없고 시간에서도 특별한 종목이 보이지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기술주는 다시 한번 봐줘야 된다. 그래서 이것은 그냥 매매를 어, 선빵을 때리고 그러시지 마시고요. 음, 흐름을 좀 잡아줄 때 차라리 어, 삼 퍼센트에서 보합을 치고 갈 때 들어간다든지 어, 요 안에 손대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좀 넉넉하게 여유를 두고 수급이 강하지 못하면 필요가 없거든요. 예를 들면 뭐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대 들어가 가지고 뭐 보합 때 판다. 그럴 바에는 삼, 사 퍼센트 무법 때는 안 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양봉을 치고 갈 때 들어가는 게 좋고요. 어, 좋고요. 위더스제약 같은 경우도 한 가지 더 방법을 보자면 이 꼬리 부분에는 한 번은 어, 본다라고 하지만 이 꼬리 부분 해봤자 일 퍼센트 정도 차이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어, 팔천칠백칠십 원이 저가니까 팔천칠백칠십 원 거의 뭐 사 퍼센트대 아닙니까? 지금 시간에 삼 퍼센트대. 예, 뭐 그 지점을 한 번은 봐주는 건 좋겠죠. 예, 봐주는 건 좋건데 조금, 음, 폭이 짧죠. 그래서 조금, 음, 보실 분들은 좀 조심스럽게 봅니다. 모비스도 마찬가지고요. 모비스 역시도 모비스는 지금 오천오백 원 단가에 지금 이렇게 딱 맺혀 있지 않습니까? 어, 맺혀 있는데, 음, 지금 시간에 사 퍼센트 빠져있는데 오천오백 원까지 내려오려면 많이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틀린 거란 말입니다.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이까지 빠진다면 틀렸단 말이죠. 이런 스타일은. 이놈이 되려면 내일 여기에서 시간에 아침 시가 사 퍼센트나 오 퍼센트에서 바로 치고 올라가 줘버려야 돼요. 여기서 바로 치고 가까지. 안 그러면 이까지 밀려가지고 치고 간다? 그러기에는 동력이 없다. 왜? 일축이 그럴 일축이 아니고 상황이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 종목은 내일 보고 계시다가 오천구백 원이나 육천 원 이렇게만 잡으시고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 아래는 손을 대지 마시고 그냥.
다음은 글로벌 텍스프리는 치고 올라가면 이제 달라붙어 줘야 될 종목이죠. 음. 시간이 영 점 오 별로 오른 건 없어요. 근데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오늘 제법 많이 들어왔거든요, 나름대로. 그래서 뭐 좀 살려준다면 한번 따라 붙을 만한 종목이니까 관심권에 두자는 겁니다. 음. 전고점 종목도 한번 잡고 들어간다면 붙어줘야 되겠죠. 에스피지는 기술주로도 볼 수 있는 위치는 맞아요. 예, 오늘도 보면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어제 오늘 제법 물량은 좀 넣고는 있어요. 시간에 사 퍼센트 올랐다는 것이 조금 별로 썩 좋지는 않아요. 왜냐면 일축상 이렇게 아침에 사만 오백오십 원 아닙니까? 사만 오백오십 원 이 중간쯤 돼서 출발한다는 소리인데 이렇게 이제 올라가야 되는 소리인데 조금 애매하긴 애매해요. 그리고 호가 자체도 좀 빡빡하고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내일 좀 보고 계시다가, 어, 보고 계시다가, 어, 수급을 좀 확인되면 사는 게 좋지 않겠나. 차라리 이 시가가 아침에 시가 그대로 인정이 된다면 사만 일천 원, 차라리 일 퍼센트 정도 더 주더라도 사만 일천 원을 돌파할 때 이 지점을 전 고점을, 아, 이 오늘의 고점을 돌파하는 이 시점에 같이 들어가는 게 더 낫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마저도 돌파 못한다면 틀린 거죠. 예. 그래서 이거 하나만 타점을 딱 잡고 한번 그래도 해볼 거라고 사 퍼센트 정도 올려놨으니까 내일 그냥은 뭐 죽진 않겠죠. 한번 해보려고 할 테니까. 그런 관점으로 한번 보죠. 우듬지팜은 썩 그렇게 뭐 마음에 와닿지는 않아요. 단지 신규주니까 이제 한번 봐주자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얘가 나름대로, 나름대로 뭐 사람들한테 제법 그래도 윗꼬리를 많이 달아주는 스타일로 당일 당일날 밥값은 준 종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자는 것일 뿐이에요. 어, 지금의 상황을 뒤집기에는 지금은 여력이 없죠. 하지만 이제 당일에 밥값 정도는 챙긴다, 이런 마인드로 하면 되겠죠. 시간에 사 퍼센트 정도 올라나는데 한 삼천백 원 정도, 어, 여기에 삼 퍼센트니까 이걸 기점으로 한번 해본다. 어, 그런 마인드로 하시죠. 전체적으로 조심을 하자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일 지나고 모레면 이제 뭐 끝나니까 강하지 못한 놈들한테는 막, 어, 달라붙어서 할 필요는 없어요. 그 점만 좀 잘 기억을 해주시고 매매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상한문 팀들은, 음, 오늘 뭐 어려운 장이었지만 나름대로 뭐 우리는 할 거는 다 했는데 좀 아쉬웠던 거는 뭐 위메이드 맥스나 위메이드 플레이 같은 거는 한번 볼 수 있었는데 제가 제 개인적으로 좀 뭐 보지를 않았다는 것은 좀 아쉬웠어요. 그러기에는 좀 우리가 좀 바빴죠. 어, 유튜브 승부주에는 위메이드 플레이가 나왔으니까 좋았죠. 위메이드 맥스하고는.
자, 이날 우리가 오늘 그래도 뭐, 음, 백육십 퍼센트, 백육십 퍼센트, 백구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조금 넘었네요. 전체적으로 수익률을 보면 어려운 장이었는데도 좀 그래도 오늘 이놈 때문에, 어, 인스웨이브 때문에 오늘 상당히 덕을 좀 봤죠. 그래서 사실 뭐 인스웨이브 시스템 같은 신규들은 우리 풀팀 경쟁자들만 하는데 오늘은 아무리 봐도 크게 나, 좀 시장을 끌어당길 종목이 없어서 일반 팀들로 다 같이 좀 하자고 했는데 참여하신 분들이 조금은 있더군요. 자, 얼마나 먹었는지 배포, 배포 싸움이겠죠. 음, 어쨌든 오늘 우리가 여기 두 번을 공략했지 않습니까? 한 번에 오 퍼센트 다시 이 정도. 예. 삼만, 우리가 삼, 삼천 원과 삼만 사천 원을 잡았는데 삼만 사천오백 원에 들어가신 분, 삼만 사천 원에 들어가신 분, 삼만 사천칠백 원에 들어가신 분, 뭐 대충 그렇다 삼만 오천 원 아래는 다 들어갔더군요. 그래요. 제가 구십 퍼센트 수익권이 나올 때 매도 신호를 드렸지 않습니까? 어, 여기까지 구십이 퍼센트 정도 나왔거든요. 구십이 퍼센트 나왔는데 마음 같아서는 백 퍼센트 먹, 먹고 싶었지만은 여기, 여기에 쳐져 있는 마이너스로 빠져 있는 이 폭이 있기 때문에 이 폭이 요 위에 있었다고 보면 되죠. 그 이 폭만큼 빼 먹어야 되니까 구십 퍼센트에서 매도 치는 것이 맞았다고 봐요. 제가 생각해도. 그래서 오늘 인스웨이브 시스템즈가 뭐 뭐 하신 분들 중에는 뭐 배포가 약한 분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모신 분도 있을 것이고 오십 퍼센트 모신 분도 있고 정말 뭐 분할로 잘해서 구십 퍼센트 모신 분도 있겠죠. 그래서 얼마를 먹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할 짓을 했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놓치지 않고. 그래서 오늘 인스웨이브에서 좋은 수익이 나와서 그건 잘했다고 싶어요. 에이브 프로 바이오고 오늘 점상을 유지해 준 것은 참 의외, 의외였는데 점상까지 기대를 안 했거든요. 우리 어제 전일에 공략을 했을 때도 뭐 조금 나쁘지 않겠다라는 정도였는데 점상을 의외로 유지한 줄 이놈도 오늘 삼십 퍼센트 줘서 참, 어, 이거 참 고맙더구만요. 음. 그리고 오늘 진행했던 뭐 전일 가져왔던 상종목들, 어, 이렌시스나, 어, 위더스 제약도 아침에 수익을 잘 주었죠. 이렌시스도 아침에 이십 퍼센트 수익을 딱 주어 이십일 퍼센트 나오는 구간이죠. 이렌시스는 오늘 참 이것도 효자지요. 돌아서 보면 그죠. 음, 이렌시스도 참 효자지요. 우리가 오천 원에 다시 또 공략을 했지 않습니까? 오천 원에. 오천 원이면 시가죠. 거의 시가.
상팀들 먹고 데이팀들이 다시 오천 원에 공략을 해갖고 상한가까지 붙여 십팔 점 오 퍼센트 정도 지금 수익을 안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참 효자죠, 그죠? 상팀 이십 퍼센트 먹고 또 데이팀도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먹었어요. 상한가 붙여놨으니까 또 내일 또 흐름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렌시스도 참 착한 친구였다고 봅니다. 음. 위더스 제약은 크게 수익은 주지도 못했죠. 어, 크게 수익 못했지만 그래도 뭐 한 팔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은 주었으니까 그것도 뭐 감사하다고 봐야 되겠죠. 상수익은 없었어요. 상수익은 본절각밖에 안 됐죠. 본절각밖에 안 됐고, 어, 데이로 진행하는 사람들이 이제 수익을 좀 챙겼다는 거. 우리 팔천구백 원에 진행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한 팔, 구 퍼센트 정도. 그래도 뭐 데이라도 감사한 수익 아니겠습니까? 음, 그리고 전일에 가져왔던 모비스 같은 종목은, 어, 큰 수익을 좀 주었죠. 전일 꼬리에 우리가 진입을 했지 않습니까? 이, 이 꼬리에. 아침에 한 육, 칠 퍼센트 우리 안고 들어왔죠. 넘어왔죠. 아침 여기까지 딱 이십이 퍼센트 나왔죠. 음, 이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왔단 말이죠. 그래, 이런 매매, 어, 이런 매매가 다 성공하라는 법은 없지만 도전은 계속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어, 즉 파동의 폭을 우리가 직접 느껴야 급락골의 흐름을 찾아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급락골 흐름을. 그래서 오늘, 어, 모비스 같은 경우도 우리 급락골 다시 공략했잖아요. 오천오백 원이었죠 우리가. 여기서 다시 또 진행을 했잖아요. 이 파동의 폭을 직접 알아야 공략하기 좋다는 말이죠. 음, 똑같이 여기서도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뭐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블로 먹었으니까, 어, 나쁘지는 않았다고 봐요. 모비스도 감사한 친구죠. 사실은 따지고 보면. 자, 그럼 지금 상무팀들은 가지고 있는 것은 에이비프로 바이오 삼십 퍼센트 수익을 안고 있으니까, 어, 내일 또 뭐 밥 굶을 일은 없, 없을 것이고, 이렌시스, 어, 눌림목 잘 들어가서 또 가지고 십팔 퍼센트 수익을 안고 있으니까 내일 또 흐름 보면서 뭐 밥값을 챙겨 나가면 될 것 같죠. 일단 사십팔 퍼센트 수익권을 확보를 해놓은 상태로 넘어가기 때문에 내일 매매는, 어, 보유하신 분들은 차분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 데이 종목 두 종목 가지고 있는 것은 내일 또 흐름 보면서 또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하죠.
자, 어쨌든 이제 어, 구월 마감이 된 날이라 어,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사무팀들도 전체적으로 마인드를 잘 갖추고 해야 되겠죠. 음, 너무 막 급하게도 하지 마시고, 그렇다 너무 쫄, 쫄아서 될 거 아니고, 단지 이제 할 거는 해야 된다. 할 거는 해야 된다. 그렇게 좀 마음 먹고 하시길 바랍니다. 조심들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시장에 종목을 도출시킬 만한 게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만은 내일 시장 흐름 보시면서 잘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